이천이십일 학년도 수능특강 물리학 일 일과에너지 삼 점 구 번 문제입니다. 자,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 단진자를 보면 자, 길이가 L이고 각도가 세타일 때 요 높이를 H라 그러면 요 길이가 L 코사인 세타가 되죠. 그래서 H는 L 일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가 됩니다. 그래서 요 밑에서의 운동 에너지를 이분의 일 엠브이 제곱이라 그러면 얘는 엠지에이치만큼이 되겠죠. 그래서 없애주면 V는 루트 이지에이치로 나타낼 수 있겠죠. 자, 여기서 A와 B에 대해서 보면 A와 B에 대해서 A의 높이를 H라 그러면 얘는 루트 H는 루트가 아니고 H는 L 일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가 되고 H B의 높이는 이엘 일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가 되네요. 그래서 에이치에이를 H라 그러면 B의 높이는 이에이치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문제를 보면 자, 속력의 최대값은 B가 A 두 배이다. 자, 속력은 루트 이지에이치니까 브이에이는 루트 이지에이치고 브이비는 루트 사지에이치니까 브이비는 루트 이 브이에이가 되겠네요. 그래서 루트 이 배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기역은 틀렸고 니은은 B의 질량은 이엠이다. 운동에너지의 최대값이 에이비가 같다 그랬기 때문에 위치 에너지가 같다는 얘기죠. 그래서 엠에이지에이치하고 엠비지에다가 높이가 이에이치죠. 예, 같아야 되니까 엠비는 이분의 일 엠에이가 되겠네요. 그래서 B의 질량은 A 질량의 이분의 일 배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분의 일 엠이 되겠네요. 자, 디귿은 진폭이 충분히 작은 경우 자, 여기서 주, 단진자의 주기는 이 파이 루트 G분의 L로 나타낼 수 있죠. 그래서 A의 주기가 B의 주기보다 짧겠죠. 그리고 크기는 루트 이분의 일 배가 되겠네요. 그래서 디귿은 맞겠습니다. 그래서 맞는 것은 디귿이니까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.